지난 사월부터 경상남도는 전국 최초로 공동주택 관리비 다이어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국장님, 경상남도는 공동주택 관리를 위해서 어떤 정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까?
지금 그 소규모 그 공동주택 관리를 위해서는 어, 소규, 어, 소규모 공동주택 관리 지원 사업, 그 다음에 공동주택 관리 전문가 자문단 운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의무관리 대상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공동주택 관리에 대해서 이제 컨설팅 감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관리규약이나 준칙 규정, 그 다음에 어, 신규 공동주택에 대해서는 품질 점검단 운영, 그 다음에 기술 자문단 운영 등 여러 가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공동주택 관리 내에 여러 가지 변화 요인이 생겼다면, 그러면 특히 이제 갈등 요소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거기에 대한 대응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 말이죠. 갈등 안에는 입주자 대표회의의 구성이나 운영, 또는 관리비 및 사용료 징수, 노후화에 따른 유지 보수, 또 층간소음, 갈등 요소가 너무나 많습니다. 여기에 대한 대비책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도에서는 다양한 어, 정책을 고민을 하고 있지만은 뭐 의원님 잘 아시겠지만은 계속 증가하는 어, 수요에 대해 인력이나 예산이 제한되다 보니 다소 어, 부족한 점은 있습니다. 어, 향후에 저희들이 다양한 정책을 개발하고 그다음에 유관기관이나 어, 관련 전문기관 간담회나 토론회 등을 통해서 저희들이 도민이 체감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계속 발굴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의무관리 대상 공동주택이 있습니다.
예.
이 의무관리 대상 공동주택은 단돈 일 원도 예산이 편성되어 있지 않고 실제 지원도 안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공동주택 지원을 위한, 어, 주민들의 요구가 어떤 부분이 있는지 좀 잘 파악하셔서 욕구에 맞는 도민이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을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동주택관리지원센터, 여기에 뭘 하는 곳입니까?
이천십칠 년도에 저희들이 설치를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주요 업무는 민원 접수하고 상담 처리하고, 그다음에 관리규약 어, 재개정 지원이나 관리비 절감 방안 연구나 정보 등을 이제 제공을 하고 있는 그런 상을 업무를 저희들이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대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까? 실제 주택관리사들의 그 등록, 뭐 관리 이런 정도에 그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주민들 간의 갈등 문제입니다. 어떻게 갈등이 생기기 전에 예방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고민이 좀 필요합니다. 원스톱 센터를 경상남도나 엘에이치공사 또는 주택관리사 협회 경남도회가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 공동으로 운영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전문가 그룹으로 구성된 여러 거버넌스를 구축해서 운영하면은 도민들 호응이 굉장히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 그 공동주택 감사와 소규모 공동주택 지원 사업에 대해서 어, 십팔 개 시군과 긴밀한 협의를 통해서 좀 더 나은 정책이 시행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공동주택 관리에 대한 행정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런 부분들이 좀 더 더 효율성을 기해야 되고, 그리고 경상남도는 정책 총괄과 예산의 지원 여기에 국한해야 되고.